하나, 둘, 셋, 그리고 마지막 넷. Hey you! 아줌씨, 내가 왔소. <laughs> 제법이네. 당신 같은 겁쟁이가 여기까지 오다니. 정말 건방져. 게다가 내 부하들을 그 이상한 청소기로 빨아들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내가 애지중지하는 유령냥이까지 붙잡았지. 내 계획에 이런 건 없었어. 오유, 할망. 할머니였잖아. 당신이 킹부끄님으로부터 비겁하게 도망치려고 한 게 문제라고. 원래대로라면 지금쯤 킹부끄님으로부터 달콤한 칭찬과 황홀한 신뢰를 얻었을 텐데. 그런데 당신 때문에 전부 엉망이 됐어. 왜? 툭탁툭탁툭탁. 대체 어디 화장품 쓰세요? <clears throat> 아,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할까? 내가 손수 당신을 해치우겠어. 그럼 킹부끄님께서 날 인정해 주시겠지. 각오는 됐나, 루이지? 조금은 날 즐겁게 해달라고. 아. 아. 아.
들어가 보시오. 들어가 보시오. What kind of puzzle is this? 하나 꺾고, 그러면 공격할 수 있지? 어, 반사했어. 또 사, 또 반사. 이래라. 노란 것까지, 노란 것까지 할 수 있어. 어? 시간 지나면 켜지는구먼. 마침 잘 됐어. 다 꺼, 다 꺼. 안 꺼지나? 토끼는 꼬라지를 보소. 어. 아, 오케이. 이렇게. 저 친구를 어떻게 공격하면 될까? 지금이야. 응? 응. 지금. 아씨, 어떻게 하는 거지? 빔. 빔 정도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.
아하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어우, 징그러. Once again. 이걸 어떻게 피하라고? 피했네. 또 그러지망. 무서우니까. 자, 다시 한번 힘내봐, 루이지. 아, 구이지. 오! 이젠 물난리까지 치는구만. 물난리까지. 어? 개꿀? 아! 이렇게 되는구나. 짜증나도 이걸 다 해제하는 게 낫겠구나. 아! 깨비스, 깨비스. 세 칸. 그냥 이렇게 피해도 되는 거였구먼. 선 두 개 남았죠? 하나까지만 마저 하고. 아, 물 나온다. 교활한 녀석. 세 번째. 마지막까지. 오케이, 덤벼. 이리콩. 해봐, 해봐.
뭐야, 왜 다시 켜졌지? 두 번 더 하면 될 듯? 오, 오, 반대로. 기돌스, 기돌스. 오야. 그래도 하나 끄고 갔다. 쉬, 쉬. 어? 이번 판에 끝나겠는데? 내려. 양쪽. 한쪽이네. 얜 왜 자꾸 켜지는 거야? 아! 그냥 이렇게 깔짝대다가 잡히겠는데 쟤는? 멍충이. 으. 으.
어, 꺼. 아씨, 왜 자꾸 켜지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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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받아. 확실히 두 명이서 하면 편할 텐데. 이쯤 했으면 되겠지? 와, 와. 끝장을 내자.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 아니, 진짜 마지막 할라 했는데 왜 저게 켜지냐고. 잠만. 됐다. 넌 끝이야, 이제. 오. 아, 힘듭니다.
Yeah.
마리오, 루이지 게임에서 마리오가
Oh. Oh yeah.
제 생각에 이거 두 명이서 하면 훨씬 쉬운데 혼자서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더 힘들었어요.
Yeah. Mario. Oh yeah. Huh? Oh. Come on. This way.
아, 그래도
This way. Huh? Oh, let's go.
아, 재미는 있다.
Come on. Ha! Oh yeah. Ha ha. Come on. Mario?
마리오 왜 이렇게 열정 넘치지?
Hey.
불안하게?
저 문 너머에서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지네. 루이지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갈 각오가 돼 있는가? 예. 그래, 그럼 아무 말 않지, 루이지군. 나는 이곳에서 자네의 행운을 빌겠네. 그럼 아무쪼록 조심하게나. 응? 뭔가? 오, 오, 오.